육아도 처음 하시니까 힘들 것 같은데 아울렛 장면에서는 약간 아내분이 평소보다 조금 더 예민해 보이시더라고요. 이때는 조금 더 뭔가 짜증이 많이 났던 건가요?
어, 저희 아이가 좀 태어날 때부터 조금 작게 태어나긴 했는데 아기가 울거나 그러면 신경이 쓰여서 저는 아무것도 못 하겠거든요.
음.
밥을 먹거나 그런 것도 아무것도 못 하겠는데 그냥 남편은 저를 배려한다고 계속 데리고 있어요. 그러면 저는 어쨌든 그게 계속 신경 쓰여서 뭐 어차피 못 먹거든요.
음, 그런 거지.
그냥 제가 데리고 있고 제 남편이 그냥 빨리 밥을 먹고 잘 제대로 아기를 케어해서 제가 그때서야 밥을 먹, 먹는 게 저는 더 편한데 남편은 그냥 내가 데리고 있을게, 빨리 먹어.
아.
먹어.
음,
네가 먼저 먹어.
아, 어차피 안 들어가는데.
네, 계속 이걸 얘기하니까 그냥 안 먹을게.
음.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배려긴 하지만 그래도 불편하니까.
그러네, 이게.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아내분이 예민하다는 것을 좀 알고 계셨어요?
네, 아무래도 알고 있어서 좀 더 신경 쓰고 눈치를 보게 되는데 이제 아까 같은 경우에도 아기를 제가 더 갖고 있으려고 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먹는 속도가 확연히 차이가 나요. 제가 확실히 빠르고 느리기 때문에
오케이.
음.
차라리 아이를 케어하고 심지어 꽁지도 있었거든요. 강아지도 있어.
음,
그때 더 신경 쓸 게 와이프가 많아지는 게 싫은 거죠.
음.
하나라도 하나라도 좀 제가 그게 맞다고 생각해서.
진짜.
아, 너무 어렵다.
와, 너무
서로 배려하는 거거든요.
맞아, 애기가 또 애기니까.
애기 있는 집은 동시에 식사가 좀 사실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계속 뭐 하루는 내가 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편하게 그래도 한 명이라도 먹이고 싶어서 그런 마음이 있는데 엔딩이 이러니까.
네. 맞아요. 이거는 애기가 크는 수밖에 없어.
예. 어, 그렇죠. 그때는 다 그렇게 먹으니까 사실.
네.
그죠?
정말 또 서로가 배려하느라고 그렇게 되신 것 같아요.
네네네.
아, 근데 정말 임신과 출산이 보니까 두 분에게 아주 지, 지금 정말 너무 큰 일이었다 이랬는데 결혼 전에 아내분이 내 인생에 애기 없다 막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랬다고 들었거든요.
어. 음.
그랬던 또 이유가 있으셨을까요?
일단 아기를 어떻게 다뤄야 될지도 모르고 아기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그래요.
그리고 저는 계속 일을 해야 된다는 사람이었어가지고 내가 일하는데 방해가 되는 요소, 내가
음.
아.
결혼을 해도 아기는 없을 거야 라고 항상 생각을 했어요.
음.
출산하면 일을 못하게 된다고 생각을 하셨으니까 그때는.
네.
어.
그냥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지금도 그렇지만 어머니가 물질적으로는 동생을 좀 많이 챙기는 편이에요. 동생네 가족을.
음.
조카들도 어. 그렇고 되게 애기들도 그렇고 부족함 없이 이렇게 다 지원을 해주는데 저한테만 항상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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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얘기를 하는 것 같은 거죠. 그리고 어릴 때부터 너는 알아서 잘하잖아.
음.
너는 스스로 할 수 있잖아. 너는 생활력 강하잖아. 이런 말을 계속 하면서 네.
음. 네.
음. 작아졌구나. 음.
이 아내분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초등학생이에요. 이게 큰딸이잖아요. 그죠? 밑에 동생이 하나 있었던 거고. 어머니는 아까 얘기하셨지만 그러니까 자꾸 이제 뭐 큰딸은 너 많이 컸으니까 넌 네가 혼자 할 수 있지 않니? 뭐 이렇게. 뭐 어머니 입장에서 이해가 되죠. 그러나 또 아내 입장에서는 우리 엄마는 나한테 줄 마음이, 마음의 여유가 없구나. 나를 좀 돌보지 않는다 내지는 나한테 좀 따뜻한 사랑을 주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미워한다고 생각하지 않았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사랑하는 대상인데 부담스러운 거죠. 본인이 케어를 못 받아봐서요. 얘를 평생 동안 케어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면 부담스러운 거예요. 이 어깨의 이 무거움을 감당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예 낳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됐다가 두 분이 사랑하면서 남편을 믿고 의지하면서 아이를 낳은 거예요. 낳고 났더니 웬걸 너무 예쁘거든. 다 줘도 하나도 안 아까워. 간도 뭐 신장도 다 줘도 하나도 안 아까워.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왜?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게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 와중에 너무 일찍 독립적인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이 독립적인 거는 사실 냉정하게 보면 진정한 독립이 아니에요. 이건 허구의 독립이라고 해요. 겉으로 보기에는 독립적인 사람 같지만 너무 어린 나이에 독립적인 사람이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것이 경제적인 독립, 신체적인 독립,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어른처럼 자기가 다 알아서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내한테는 경제적인 독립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걸로 지금까지 버티고 살았어요. 근데 사천만 원이라는 빚이 생겨버렸어. 거기다가 폐업을 하면서 내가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무대가 없어져 버렸어. 그래서 더 와르르 무너진 거예요, 사실은. 아내한테 있어서 경제적인 독립, 돈은 그런 의미예요. 와르르 무너진 거예요, 지금.
일 년 뒤에 내가 무슨 일을 할 줄 알고 다시 자영업을 할 수 있어? 뭘 할 수가 있어? 내가 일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 돌아갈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걱정도 안 해.
언제는 돌아갈 수 있는 자리가 있었어? 언제든 있었냐고 그게. 아, 난 말 듣지 않고 무조건 맞대잖아 또.
네 말은, 야, 뭐 들을 말이 뭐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부터 출발했는지 잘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무슨 말 했는데.
시작이 남편하고 관계에서 생겨난 문제가 아니라고 봐요.
그냥 아내분의 삶에서 네, 이 이유를 좀 잘 찾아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와르르 무너진 벽돌을
네.
음.
또 박사님이 하나씩 쌓는데 도움을 주실 겁니다.
음. 음.
이 부부가 진정한 행복, 또 이 가정이 또 진정한 행복을 찾기 위해서 박사님이 또 힐링 리포트를 주시죠.
네, 힐링 리포트 드려야죠. 네, 첫 번째 힐링 리포트는요, 남편께 드리는 힐링 리포트입니다. 네, 남편은요, 딱 열 개의 단어로만 말하기. 열 단어. 열 단어로 표현해보기.
음.
그럼 아, 어떻게 열 단어로만 표현을 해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저희가 먼저 좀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음.
우리 세윤 씨가 열 단어로,
음. 음. 열 단어로요.
음.
예, 오늘의 우리 오은영 리포트 결혼지옥의 소감을 열 단어로 한번 표현을 해보시죠.
어. 열
네.
길어지, 길어질 것
단어면
네.
같은데.
충분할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네.
어, 오늘 여기서
길어질 것 같은데.
네, 오늘 여기서
부부를 만나 상담을 했는데 너무 뿌듯하고 좋아. 열 개 넘었나?
아홉 단어예요.
아홉 단어.
네.
어.
네, 딱 아홉 단어로 표현하셨거든요.
네.
네. 음.
Good.
네, 네.
<laughs> 예.
좋습니다.
딱 맞네. 열 단어 딱 좋은 것 같아요.
역시. 네. 열 단어로 핵심을 표현하는 연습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렵다.
네.
음.
우리 아내분은 조금 늘려서 열 단어를 맞춰봐야 될 것 같아요.
아내분 어때요?
어,
아, 그러네.
어. 어, 그렇게.
그만 꺼져. 이거를 <laughs>
어.
아,
음.
네, 이제 열 단어로 표현을 하는 거죠. 네. 그렇게 하면
알았다고.
네.
네, 핵심을 잘 전달하면서 과하지 않게,
음.
음.
네, 오해되지 않게 잘 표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가능할 것 같은데 충분히 해보니까 뭐, 어, 너무 좋아요.
네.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오늘 오은영 리포트 와서 수용이란 것을 제 마음속에 새기겠습니다.
아,
오, 네.
어.
너무 잘했는데?
간결하게. 아.
근데 양현 씨 좀 서운하다. 너무 짧게 하니까.
<laughs>
어?
어, 아내분 한번 해보실래요?
이제 비난하지 않고 좋은 말만 해볼게.
어.
네.
좀 더 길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뭐, 아니, 잘하셨는데. 네, 그래도 많이 느셨는데요.
예, 예, 예.
네, 좋습니다. 네. 네, 요거를 두 분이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힐링 리포트는요, 아내분께 드리는 건데요. 어, 이 아내분의 인생을 조금 많이 어, 자세하게 들으니까 더 좀 잘 이해가 됩니다. 근데 어, 우리 아내는 어, 마음 안에 있는 감정, 마음을 말로 잘 표현하는 게 좀 서투세요. 조금 충동적으로 너무 빠르게 반응을 하면 비속어 표현이 나오고 너무 지나치게 감정적이 되고 상대의 의도와 의미를 제대로 파악을 못하고 오해하기 쉽거든요.
체리로 정했어? 또 이러면 체리 또 이거 묶는 거 하시겠네.
제발 해줘. 어?
고생했어. 이거 한마디면은 아, 다음에 뭘 해줄까 이 생각이 들거든요.
또 바이트 하고 있네. 그냥 이거를 줘. 그래야지 내가 편하게 먹으니까 그냥 먹.
그냥 편하게 먹으라고. 내가
그게 안 된다고. 식당에 와가 못 먹어. 소화 안 돼.
이런 걸 좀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충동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일단 심호흡을 하는데요. 사 정도 세는 게 맞아요. 들이쉬고 멈추고 사를 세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그다음에 깊게 내쉬는 거예요. 하고 하나, 둘, 셋, 넷 하고 그다음에 무슨 의도와 무슨 의미지? 그리고 나서 반응하는 거.
음.
요걸 연습하는 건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이 잘 키우고 싶으시잖아요.
네.
가르쳐야 돼요. 왜냐하면 마음은 부모가 가르쳐야 아이가 배웁니다. 그냥 생겨나지 않습니다. 가르쳐야 되는데 엄마가 서툴러. 그럼 어떻게? 같이 배우면 됩니다.
음.
그러면 우리 아내분도 좋아지시고, 네, 편안해지시고 아이한테도 잘 가르쳐서 아이도 좀 편안해질 수 있어요. 이게 바로 편안한 육아입니다.
음.
편안한 육아. 육아는 완벽한 기준을 갖고 하면 너무 힘듭니다.
음.
완벽한 육아가 아니라 편안한 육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네.
네. 끝으로 이제 서로 그동안 또 못했던 말도 있을 거고 오늘 이 시간
음.
음, 음.
통해서 느낀 점도 많을 것 같은데 어, 일단 좀 서로 마음을 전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남편분이 먼저 아내분한테. <laughs>
내가 말만 많았지 말이 잘못된 거를 좀 고쳐볼게. 사랑해.
나도 표현 이제 많이 해볼게. 고생했어.
어.
<laughs> 야, 정말 듣고 싶었던
네.
그러니까.
네.
말이죠. 남편분이 사실. 남자, 남자 별거 없거든요, 그죠?
고생했어.
아,
뭐, 그 한마디면 뭐 사르르 녹는 거고.
그럼.
진짜 듣고 싶어요.
응.
어.
그렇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말 한마디로 마음의 빚을 다 갚을 수 있는 그런 가족이 되기를 오은영 리포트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음.
오늘 나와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